그래, 얘들아. 근데 지금 안녕 할 때니 성적이 이 모양인데. 아이고, 진짜 얘들아. 이거 15번 왜 이렇게 많이 틀렸어? 내가 직접 풀이까지 해줬잖아, 쌤이. 다 무슨 자고 계셨어요? 한번 보자. 그래도. 아, 15번. 자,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가장 쉬운 우리 어법 문제께서 나와주셨어요. 그쵸? 3번 볼게요. 자, I can't understand that she is saying. 얘들아, 쌤이 뭐라 그랬어? 이 관계대명사 that은 선행사를 앞에 필요로 하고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한다 그랬잖아. 우리 관계대명사 that 형님이 나와주셨어요. 그럼 앞에 선행사 명사가 있어야 되거든? 근데 뭐야? understand. 이해하다 동사잖아. 그럼 that이 아니라 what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정답은 3번. Easy, right? 아, 진호야, 너 이거 왜 틀렸어? 네가 공부를 안 하니까 어렵죠, 진호씨. 근데 어제 맞은편에 PC방 들어가더라. 너 지금 공부 안 하고 PC방 갈 때야? 너 어제 학원 오는 날 아니었잖아. 여기까지 왜 왔어? PC방이 좋다고 여기까지 다닌다고? 와, 진짜 대단한 정성이다. 진짜 대단한 정성이야. 너 그 정성으로 공부했잖아. 이거 안 틀렸어. 아유, 진짜. 야, 진호뿐만이 아니야, 얘들아. 진짜 공부 좀 하자. 공부 좀 해. 여기 맞은편에 PC방이 그렇게 좋아? 내가 거길 왜 가? 나는 내 집에 내 전용 PC방이 있는 사람이야. 게다가 얼마 전에 내가 심사숙고해가지고 모니터를 갖다가 이제 가성비 짱짱한 걸로 하나 구매를 딱 했거든. 얘들아, 이 기본적으로 좋은 모니터는 말이야, 이 주사율이랑 응답 속도가 좋아야 되거든. 자, 그럼 여기서 호기심 많은 친구들은 이렇게 궁금해할 수 있어. 그게 뭔데요? 이 주사율이라는 거는 1초에 얼마나 많은 장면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니까 만약 이 100Hz짜리면은 1초에 100개의 그림을 보여주는 거야. 이 게임 화면은 이 우리가 즐겨보는 어떤 유튜브나 드라마보다 프레임 수가 훨씬 높아서 더 높은 주사율의 모니터를 선택해야 이 끊김없이 부드럽게 보여줄 수가 있다는 거야. 이해했지? 자, 그럼 응답 속도는 뭐야? 말 그대로 빠릿빠릿함. 이전 이미지에서 다음 이미지로 넘어갈 때 빠릿하게 전환될수록 잔상이 안 남아. 그러니까 이 자연스러운 화면 연결이 된다고. 야, 니네 게임할 때 잔상 남아봐라. 상대방한테 막 총을 쏘는데 아무리 총을 쏘는데 안 맞아. 왜? 잔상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응답 속도가 빠를수록 좋다 이 말이야. 게다가 쌤 모니터는 여기에 가성비까지 이 삼합이 기가 막혀. 야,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 어? <laughs> 야, 진우야, 너 쌤 모니터에서 게임 한 번 하면 다시는 PC방 못 갈걸? 아, 쌤 모니터는 말이야, 이 시야에 머리카락 한 톨이야 보이잖아. 그럼 걔는 죽는 거야. 야, PC방이 아무리 좋아봤자 PC방이지.
자, 이 모니터가 UDEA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모니터인데 내가 찾은 가성비 모니터 중에 그냥 최고봉이야. 야, 어디 이 쌤의 귀한 모니터를 갖고 PC방 나부랭이 모니터에 비교를 하냐, 너. 죽이지. 어? 봐봐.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 180Hz, 아까 얘기했지, 주사율. 그리고 초고속 응답 속도. 이 스펙이 장난이 아니라고. 야, 뒷면이 진짜 대박이야. 실물광 정말 pretty elegance perfect 하지 않냐? 어? 뭐가? 아이, 너 거짓말 하지 마. 이게 있다고? 어? 이게 저기 있다고? 얘들아, 내가 볼 때 이거 진짜 저기 한 대라도 있잖아? 내가 오늘 수업 다 cancel하고 너네 PC방 쏜다. 아, 진짜로. 어? 있을 수가 없어. 내가 이틀 밤새서 이거 찾았는데. 어? 아, 진짜 거짓말 하지 마. 아, 진짜? 번호 줘봐. 번호 줘봐봐. 빨리. 아, 네. 나왔나요? 아, 네. 그 혹시 이름이 뭐죠? 네. 네, UDEA. 예. 엣지에 180? 아, 진짜 똑같네. 그 혹시요, 죄송한데 그 얼마 주고 사셨나요? 예? 아니, 어떻게 그 싸게? 하, 전자랜드요.